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직급 결정전을 할 거고, 아 벌칙 맞다, 벌칙 해야죠. 벌칙 누구죠?
저희 팀 이겼습니다.
인형님 그러게요. 대표님 혼자십니다.
이십니다. 아이고야, 진짜.
아 야발 야발 야발
아이고, 마음이 아프네요.
우리 대표님.
야발 진짜 말만 대표지 씨발. 나 이제 안 해 이제. 아 진짜 주옥 가는 나 이제 안 해 이제 씨발에.
아픕니다.
여러분.
자, go 하세요. 아 진짜 오케이. 자, 이거 쉴드 얼마죠? 쉴드 얼마? 쉴드. 잠깐만, 쉴드 싸잖아요. 85만 100원. 이거 할만하다. 야, 이거 여러분들 저도 쉴드 한 1분만 받을게요.
청풀단 있지 않습니까
쉴드
있을 수도 있어요.
또.
1분 받.
자, 1분 준비 시작. 슬픈 브금 on. Wow. 여러분들 저 오늘 하루 종일 희생하고 또 희생하고 매번 희생하고 또 희생했습니다. 너무나리 가슴 아프지만 이럴 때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될까요?
빗자루 만감도 해주세요.
10초 남았어요. 이게 맞습니까?
8. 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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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